채권시장에서 보이는 충격파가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번 다뤘지만 십 년물 그리고 삼십 년물 미국 장기채는 얼마 전 전고점을 넘은 데 이어 십오 년 내 최고치마저 돌파하고 그 이후로도 금리가 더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이더 딥이라는 게 있죠. 저점에서 사라는 겁니다. 마침 웰스파고가 지금 장기채를 사라는 보고서를 내놨는데요. 만약에 채권시장 바이더 딥을 노린다면 그 시기는 언제쯤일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봅니다. 일단 당장은 아닐 것 같습니다. 채권시장을 둘러싼 환경이 너무 최악이기 때문인데요. 미국 국채 보유 일 위가 일본, 이 위가 중국인데요. 중국은 이미 미국채 매도에 나서고 있다는 걸 알려드렸고요. 미국의 비교적 우방으로 분류되는 최근 들어 관계가 좀 서먹해졌지만 이 사우디아라비아조차 미국 국채를 크게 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아직 미국 정부의 국채 발행 예정 물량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떤 그 채권 시장이 발작할 만한 그런 요소, 그런 단기 이벤트가 너무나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래리 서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이 이 십 년물 국채금리가 더 올라서 향후 십 년간 평균 사 점 칠오 퍼센트에 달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면서 또 한 번 국채시장에 얼음물을 끼얹은 바 있습니다. 자, 일단 채권시장이 어렵다, 쉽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만약에 지금 역발상 관점에서 채권시장을 눈여겨본다면 과연 어떤 기회를 볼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권유는 아닙니다. 이렇게 미국 장기채에 물려있는 한국 투자자분들이 많은 상황에서 섣부른 예측은 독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번 살펴봅니다. 자, 이번 가정은 만약에 내년 채권시장이, 장기채 시장이 안정세로 접어든다면 그에 대한 논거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로 시작을 하는데요. 첫 번째, 기술적인 차원입니다. 시장 예측이 집약된 페드와치의 테이블은 분명 내년 중반 기준금리 하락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술적으로 기준금리가 내려가는 시점에 장기채 시장은 어떻게 반영을 했을까요? 최근 약 사십 년간의 데이터를 보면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기준금리가 내려가는 시점에 십 년물 국채금리, 빨간색 역시 같은 방향으로 금리가 내려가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채권 금리가 추세적으로 하향했던 지난 사십 년도 그랬고 반대적으로 추세적으로 올라갔던 그 이전 사십 년 역시 기준금리가 내려갈 때 십 년물 금리 방향이 내려간다는 방향성 자체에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내년에 기준금리가 정점을 찍고 어느 순간 내려간다는 페드워치의 데이터를 우리가 신뢰한다면 적어도 내년에는 장기채 시장에 베팅할 명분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역사적 차원을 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는 올해 기록 중인 이 십 년물 금리 수익률이 얼마나 최악인지를 보여주는데요. 무려 천칠백팔십팔 년 이후 최악의 수익, 이백삼십오 년 만에 최악의 상황입니다. 우리가 특정 자산의 수익률이 크게 올라가거나 반대로 크게 내려가는 것을 종종 경험할 수 있는데요. 뭐 십 년 만에, 뭐 백 년 만에도 아니고 이백삼십오 년 만에 최악이다. 이것은 시장의 되돌림 현상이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느냐, 어, 그런 상황에 놓이지 않았느냐라고 볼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성장의 차원도 보겠습니다. 장기물 금리는 결국 성장과 인플레의 함수인데요. 성장이 잘 나오면 잘 나올수록, 기대 인플레가 높으면 높을수록 높은 수준의 장기물 금리는 어, 정당화의 근거를 찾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상보다 뭐 인플레가 끈끈하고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성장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지만 이 장기물 금리는 이미 씨피아이가 팔 퍼센트를 찍던 과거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팔이던 씨피아이가 삼으로 갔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추세적으로 완전히 꺾였는데 장기채는 수급 문제로 튀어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십 년물 금리, 이 검은색 그래프가 위로 하염없이 치솟는 그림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을까요? 장기적으로 장기채 금리가 성장과 인플레의 장기 함수다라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장기채 금리도 내년 어느 시점에 떨어진다고 보는 게 합리적 예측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부동산의 차원입니다. 이게 상당히 시사점이 있는데요. 미국 장기채 금리가 오르면서 미국 모기지 금리가 너무나 올랐습니다. 이천이 년 이후 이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약간 긴축의 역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살펴보겠습니다. 자, 모기지 금리가 오르니까 지금, 지금 역대급으로 사람들이 집을 안 팔고 안 사고 있습니다. 왜 안 팝니까? 기존 주택 매수자 입장에서는 집을 팔고 새로 사야 되는데 기존 집은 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고정금리 받아놨습니다. 근데 지금 팔고 새로 사면 칠 퍼센트로 대출을 받아야 돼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매물을 내놓을 리가 없죠. 그러니까 주택 공급이 부족합니다. 대부분의 매수자들이 다운페이를 넣고 대출로 집을 사는데 대출 금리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수요도 줍니다. 하지만 집 없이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럼 집을 안 사는 대신 그 수요가 렌트로 갑니다. 그럼 렌트 수요가 몰리죠. 경쟁이 올라갑니다. 그럼 렌트비가 오릅니다. 그러면 주거비가 오릅니다. 주거비는 씨피아이의 삼십 퍼센트, 코어 씨피아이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얼마 전 연준도 칠월 씨피아이 발표하면서 칠월 오른 물가의 거의 대다수가 주거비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다행히 이 주거비가 다 잡히는 추세였는데 이렇게 모기지 금리가 치솟아서 수요가 렌트로 몰리면 간신히 잡은 주거비가 다시 오를 개연성이 있습니다. 인플레 잡으려고 금리를 올렸는데 예기치 못하게 장기채 금리가 치솟고 이게 장기 모기지 금리로 불이 옮겨 붙으면서 긴축을 하면 할수록 물가가 오르는 이런 긴축의 역설 현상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결국 이 문제가 해결되려면 누군가 국채를 사줘야 됩니다. 그런데 중국도 안 사고 일본도 안 사고 신용등급 강등 위기에 놓인 미국 은행도 안 사고 연준은 큐티를 하는 마당에 국채는 못 사고 결국 남은 주체는 투자자산으로 가계가 사주는 겁니다. 그러려면 주식보다 채권 수익률이 높아야 됩니다. 주식으로 들어가는 자금이 채권으로 들어가야 장기채 수익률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 연준 의사록에 나왔지만 연준은 끊임없이 매파적인 분위기를 의사록에 넣으면서 주식시장이 날아가는 것을 용인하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주식시장을 지금 움직이는 빅테크 기업, 높은 성장이 나오는 기업, 높은 퍼가 용납되는 이 기업에 쏠리는 투심을 채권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계속 매파적인 발언을 넣을 수밖에 없고, 따라서 연준의 속내는 주식시장의 높은 상승을 절대 원하지 않는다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채권시장 바이더딥 순간이 언제일까 주제로 시작을 해서 긴축의 역설 현상을 짚어봤고요. 또 연준이 주식시장의 상승을 용납할 수 없는 이유도 함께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